자, 1번 갑니다. 사바사.
사바사?
어.
아이, 에이, 이건 알지.
알아? 나 완전 몰라서 1번을. <laughs>
사바사?
에이, 선생님들 진짜.
사바사. 사과 by 사과. <laughs> 당도는 사바사. <laughs> 보세요. 하나, 둘, 셋.
짠.
어머.
이걸 모르는 거는 좀.
어, 나 이거 진짜 몰랐어.
어머. 그거 어떻게 알았어?
케바케는 있잖아.
아, 그렇지.
사과 by 사과가 너무 큰
<laughs>
아니, 모른다고.
힌트였어.
아, 그래?
어.
어쨌든 딩동댕.
어, 예. 각자 포인트.
자, 어느새 5번이에요. 복세편살.
아, 이건 알지.
어떻게 알아? 나 편집해야 할까봐. 이번 편 진짜 모르겠어, 나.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이건 알아, 이건 알아.
저 나름 젊은 회사 다니는데 <laughs> 왜 이렇게 모르지?
IT 다니잖아요.
되게 좋은 말이었구나.
이건 알아요. 이건 아는 형님한테 봤어.
아, 너 아는 형님 되게 좋아하는데? 준비 하나, 둘, 셋. 딩동댕. 복세편살 하세요, 여러분. 글설리. 모른다. 자네리 모른다.
글설리?
설은 설레게 하는 이란 뜻이야.
그건 알 것 같은데.
그래? 난 그래도
글램핑을 설레이게 하는.
5초 드립니다.
진짜 너무 어렵다.
<laughs> 5, 4, 3, 2, 1. 보여주세요, 여러분.
아, 몰라.
가끔은 틀릴 수도 있지. 글로 설레게 하는 자네리. 글을 설레게 하는 리오카?
나 진짜 모르겠어.
삼행시가 아니에요, 이건. 글쓴이를 설레게 하는 리플.
아,
필요해, 필요해.
웰컴 TV에 글설리 많았으면 좋겠네요.
글설리 좋은 말이네. 어, 진짜.
글설리.
근데 진짜 인터넷 용어다.
그쵸. 하지만 감성적인.
리플 요즘 리플이란 말 잘 안 쓰지 않나?
그러게.
그렇지. 댓글 뭐. 일생가.
일생각?
가.
일생각?
가나다라 마바사 할 때 가.
일생각?
일생가. 물음이에요. 이건 물음의 줄임말이에요. 어머한가? 약간 할 때. 아니 근데 모르는데 다들 다 뭘 잘 적는다.
맞을 것 같아. <laughs> 약간 맞을 것 같아.
<laughs> 정말?
어, 나 전혀 틀릴 것 같은데?
나 전혀 되게 틀릴 것 같아. <laughs> 너무 기대돼. 하나, 둘, 셋.
일본 생각난다 가까. <laughs> 일단 생각해. 근데 마음에 든다 둘 다.
그치?
답 상당히 마음에 들고.
정답이 뭐예요?
일상생활 가능해?
일상생활 가능해?
어.
그런 질문 왜 해?
그지?
난이도 최상이었어?
그지? 어? 나한텐 다 최상이야 이게.
자, 2라운드 2018학년도 신조어 테스트 에린정 vs 자네리입니다. 신조어 영역 1번 롬곡 옵높.
아이, 이거
롬.
롬곡 옵높.
<laughs> 이렇게 이거 롬.
롬곡 옵높.
어, 잠시만. 이거야? 아니 문자라도 정확히 돼.
롬곡 옵 롭. 피읍이 받침이에요, 밑에.
롬, 곡,
롬곡.
곡, 곡, 기역?
나나이네.
질문을 못 알아들어.
어, 질문을 이해 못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야?
어, 맞아.
사행시 갑니다.
사행시.
내가 자꾸 무슨 행위를 했단 말이야. 그 행위를 한번 해봐.
사행시는 절대 아니야. 장문하지 마.
10초 드립니다. 10, 8, 7, 5, 4. 자, 정답 공개.
유추 못했고요. 로미야, 곡은 오빠가 락이야.
<laughs> 눈물.
뭐야? 왜?
예.
와, 대박 사건. 괜찮아?
네, 자네리 1점.
내가 좀 맞출 수도 있지? 와, 와,
로미야, 혹은 오비야.
로미야. <laughs> 와, 대박.
충격적이지?
오, 충격적이야.
좋페.
<laughs> 비방 괜찮나요?
<laughs>
비방용이 될 것 같은데?
이 조패?
좋아요 할 때 조.
아, 조.
일단 히읗 받침.
이거?
네, 좋페.
<laughs>
폐가 어이야? 아이야?
어이예요. 욕부터 쓰시나요?
아니요, 감성으로 가기로 했어요.
아, 눈물 날 뻔했어요. 감성 폭발해요. 비 오는 날 짱입니다.
난 자신 있다.
어?
정답 공개.
좋아했는데 참. 땡.
존니 페이스북 from 인스타그램.
어? 진짜?
아니에요.
몰라.
둘 다 땡. 근데 자네리가 좀 가까웠어. 좋아요 누르면 페메를 보낸다는 뜻.
뭐야.
좋아요를 눌러주면 내가 페이스 메시지 보낼게.
페이스 메시지를 내가 먼저 보내면 되잖아.
좋으면 좋다고 얘기하면 되잖아. 다음. 3번.
좋아하면 우리는 싸이월드 했지.
버디버디 버디버디.
비밀글 남기기.
파도 타서 찾아가고 세상 끝까지 파도 타고.
그럼. <laughs> 네. 9번 문제. 톤그로.
어?
톤그로.
어이가 없다. <laughs>
톤그로?
톤그로.
로?
톤그로.
로.
로?
로.
왜 석고대지 하시죠? 지금?
아, 이거 진짜 신박해.
아, 정말?
어허.
이게 어떤 상황에서 쓰는 거예요?
톤 그렇게 하지 마.
비슷한 접근인 것 같아.
아, 톤은 그 톤이야?
아니, 그 톤이 무슨 톤인 줄 알고?
어조의 톤?
메가톤?
힌트 줄게요. 퍼스널 컬러랑
퍼스널 컬러.
상관이 있어. 그만 컨닝하세요, 자네리 씨.
이게 뭐라고 컨닝을 해.
<laughs> 자꾸 눈이 딴 데가 있어. 정답 공개해주세요. 톤 그대로.
톤이 그레이인가 노란색인가. <laughs>
얼굴에 맞지 않는 톤의 화장품을 써서 어색함.
그게 왜 톤으로야?
톤이 어그로.
아, 톤을 어그로로 끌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2019 신조어 레벨 평가 문제. 이번엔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벌써? 1번인데?
여러분의 창의력 평가를 하겠습니다. 오당휴.
오당휴?
휴?
오당휴입니다.
이렇게 오당휴야?
맞아요. 아는 척 하지 말아요, 에린님. 절대 아니야.
야, 용기를 갖게 해.
<laughs> 선생님이 생각한 거 절대 아니에요.
이게 학생들이 쓰는 말이죠.
오!
회사원.
아, 근데 두 개 다 가능할 것 같아요. 나 이거 처음 알았는데.
아, 회사원도 쓸 수 있어요?
회사원도 쓸 수 있어요.
아, 그럼 더 헷갈려지는데?
왜냐면 휴에서 모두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휴가 답이라는 거죠, 둘 다?
아니, 아니. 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 휴자가 똑같으니까. 아, 일단 써봐요. <laughs> 일단 써봐요.
정답 공개. 하나, 둘, 셋. <laughs> 오늘 당번 휴가, 오늘 당담자 휴식 중, 하랄라.
오. 저는 오후 당 충전하고 휴식하자.
오후.
돌체라떼 아이스를 먹으러 가자라는 뜻으로 할 수 있고, <laughs> 두 번째는
본인이 하고 싶은 말 하냐고.
신난다.
오늘 당직하고 내일 휴가 추가.
<laughs> 예, 예.
<laughs> 예. 아, 근데 왠지 이거일 것 같아. 오늘 담당자 휴식 중.
답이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완전 아니에요.
뭔데요? <laughs>
오당휴는 오늘 당장 휴학각.
휴학각?
휴학각. 또는 오늘 당장 휴가각. 이 될 수 있겠죠?
휴학각. 여러분, 휴학과 휴가는 신중하게 써야 돼요.
<laughs> 자, 만, 발, 반, 잘, 부.
어? 잠깐만. 만, 반, 반, 반.
만, 반, 반, 잘,
달?
부.
부?
아, 만반반 잘부 아니고 만반잘부.
아, 만, 반, 잘부?
<laughs> 만반잘부.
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힌트.
힌트?
우리, 이거 내가 힌트 줘도 돼요?
줄임말은 맞아?
아, 주세요.
줄임말은 맞아?
네,
아,
줄임말이에요.
줄임말이고,
수족냉증, 손 진짜 차가워. <laughs>
어, 영어 배울 때 우리 인사말 배우잖아요.
만나면 반갑다고 잘 부탁드. 어?
<laughs> 깊은 깨달음. 오케이. 정답 공개. 하나, 둘, 셋.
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맞죠?
오, 맞아요.
어, 예.
예. 드디어.
하랄라 힌트 너무 고마웠어요. 제가 혹시 아는 거 있으면 또 한번 도와드릴게요.
그래요.
아, 이건 좀 쉬워요. 보배.
보배?
보배. 이건 좀 쉬워요. 내 친구한테 빌려야 돼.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너 보배 있냐?
고배 있냐? 그럼 이게 명사네?
그렇지. 어떤 물건이에요.
물건이라.
네.
전혀 모르겠다. 보배 있냐?
음.
고배 있냐?
진짜 크리티컬한 거 하나 줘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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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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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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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럼 이게 신문물이야?
5, 4, 3, 2.
아니야. 아.
1. 자, 구정답 공개. 예, 맞았어. 뭐예요?
아, 보험 안 해줘서 배신이야, 자네리.
봉 안에서 배신.
그거 하나 좀 알려주면 되지. 아, 진짜.
아싸. 편집에서 멀어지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 나 이번 주도 야근해야 되는데.
하랄라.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이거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
정말?
진짜?
나 이렇게 끝나는 건가?
<laughs> 마지막에 마지막 갑니다. 갑.
분싸.
그 갑분싸의 그 갑. <laughs> 통. 알. 갑자기 뭘 봤는데 뭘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에린님 눈 빛나는 거 보지 뭐. <laughs>
갑자기 뭘 알았는데 해야 될 것 같아.
뭘 봤는데 뭘 해야 될 것 같아.
봤는데
알았다, 알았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유레카, 유레카.
하나만 더. 마지막이잖아. 기회를 줘.
돈이랑 관련 있죠?
맞아요. 에린님의 표정을 찍고 싶다.
그치?
망연자실한 표정을.
갑자기 이거 약간 옛날 시대의 그 제도를 생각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신조어를 만든 애들은 옛날 제도를 모를 수도 있어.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자, 에린님. 갑자기 통화하고 싶은데 <laughs> 알이 없어.
아, 알죠. 예전에. <laughs>
그리고 하랄라.
이기, 이기.
갑자기 통장 보니 알바가 정답.
아, 이거다.
오, 예.
어떻게 알았어? 솔직히 이게 더 와닿지 않니?
<laughs> 알이 없어.
갑자기 통금 알람? 막 이러다.
<laughs>
오케이.
예.